오늘 제가 57문, 58문을 제 나름대로의 제목을 죽어서의 위로와 살아서의 위로라고 지어보았습니다. 우리가 요리문답 1문에 이렇게 질문을 하죠. 사람의 유일한 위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근데 그냥 위로가 아니고 살아서나 죽어서나 라고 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하시는 위로는 살아서에도 위로고 죽어서에도 위로라는 것이죠. 오늘 사도신경 제일 마지막 두 고백을 함께 배우는데 이 마지막 두 고백은 어쩌면 죽어서의 위로를 잘 설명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죽어서의 위로로 끝나느냐? 아니요. 그 위로가 지금 살아있을 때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어서 우리가 그것을 누리고 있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마무리하는 것이 오늘 57문, 58문 그리고 사도신경 제일 마지막 고백인 거라 생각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요, 사도신경에서 성령 하나님과 우리의 성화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는 자들을 모으셔가지고 거룩한 공교회를 세우셨어요. 그리고 그 교회 안에서 참된 성도의 교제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한 몸됨을 이룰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그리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공동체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 사함의 은혜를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계속 이끌어 나가고 계신다. 이것이 지난주까지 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 날마다 죄 사함을 고백함으로 우리가 거룩해진 곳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몸이 다시 사는 것, 육체의 부활과 영혼이 다시 사는 것, 그 영생에 대해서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자, 요 순서를 가만히 보시면 죄 사함을 입었습니다. 죄 사함을 늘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죄를 지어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회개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죄 사함이 완전한 거룩함이다라고 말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죄가 없으면 완전히 거룩해지는 것 아닙니까? 아니니까 하는 말이죠, 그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 보시기에 저는 완전한 사람 같습니까? 네. <laughs> 제가 같이 가르치는 SFC 운동원들, 그 다음에 우리 청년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저를 믿습니까? 그랬더니 딱 요 반응이었어요. <laughs> 딱 요 반응. 그냥 겉모습 봐도 하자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친구들에게 물었더니, 그러니까 뭐 믿습니다라고 하기에는 뭔가 찝찝하고 답이 아닌 것 같고, 안 믿습니다 하자니 이건 면전에 대고 니 같으면 믿겠나 뭐 이렇게 그러니까 제 눈치를 보고 동공지진을 그렇게 막 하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하자가 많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완전하지 않지요. 완전하다고 고백하는 그것은 죄인들의 고백입니다. 과거에 그런 거 있잖아요. 사람을 보면서 혈액형 가지고 성격 검사하는 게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조금 이제 가라앉았는데 저는 그거 제일 싫어했습니다. 왜냐하면 A형은 굉장히 소심하고 B형은 좀 이렇게 액션이 뛰어나고, 저는 AB형이거든요. 항상 뭐라고 그러냐면 바보 아니면 천재다, 그냥 뭐 똘끼가 좀 있다, 정상이 아니다, 이런 안 좋은 것만 계속 이제 얘기를 하고, 근데 들어보면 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요즘은 성격 검사를 MBTI라는 것을 합니다. MBTI는 16가지 성격 유형의 검사가 있는데, 그거 제가 어떤 유형이냐면 이제 어떤 유형이 있는데 그 설명을 보니까 이렇습니다. 사업을 하면 망할 것이고, <laughs> 리더십이 많이 부족해가지고 <laughs> 뭔가 성공할 가능성이 별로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예술성이 뛰어나고 즉흥성이 뛰어나고 아이디어가 뛰어나다, 뭐 이렇게 판단을 하더라고요. 결국은 뭐냐면 저는 좋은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목사로서 뭔가 자신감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선포적이며 뭐 이런 거, 리더십 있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뒤에서 조용히 있는 그런 이미지다 보니까 제가 그런 성격 검사하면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근데 틀린 말이 아니에요. 이게 접니다. 뭔가 소심하고 자신감이 좀 부족해 보이는 이 모습이 바로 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믿겠습니까? 그죠? 제가 이런 걸 알고 저의 이런 연약한 모습을 드러내면서 우리 청년들에게 물었습니다. 우리 운동원들에게 물었습니다. 여러분 저를 믿습니까? 여러분 저를 믿으십니까? 여러분 저를 믿으시면 안 됩니다. 저는 인간이고 연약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나 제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들고선 이 설교단 위에 있을 때는 저를 믿으셔야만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나를 믿는 것이 아니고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십니까? 아멘 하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줄 믿으시기입니다. <laughs> 바랍니다. <laughs> 그거죠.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옆 사람 한번 쳐다보세요. 내 옆에 앉아있는 사람이 가장 완벽한 사람인 것 같다. 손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다만 믿음으로 들지 마세요. 믿음 빼고. 믿음으로 보면 내 자식이 제일 잘났고 손주, 손녀들이 제일 잘났고 내 배우자가 최고고 우리 목사님 최고고 옆에 있는 우리 동역자 최고 아닙니까? 믿음 빼고 딱 객관적으로. 혹시 머릿속에 미스터 트롯의 영웅 정도는 돼야지 뭐 그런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사람으로서 완전한 사람이 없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날마다 회개하고 죄의 사함을 가지고 내가 목사가 되고 직분자가 되어도 왜 완전함에 이르지 못합니까? 이유가 뭡니까?
오늘 이 고백은 사도신경의 이 육체의 부활에 대한 이 고백은 이걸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완전해지지 못하냐면 바로 우리가 한계를 가진, 죄를 가진 이 몸을 입고 있기 때문입니다. 육체, 여러분 이 육체는 영원한 것입니까? 언제가 되었든 썩어 없어지기 마련이고 이게 유한한 것이잖아요. 아니 유한한 걸 가지고 완전하다 그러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이 유한한 육체를 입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그걸 이겼지 않습니까? 그죠? 그 소요리 문답에 보시면 원죄에 대해서 얘기할 때에 우리는 언제 이 원죄를 받게 됩니까? 라고 할 때에 보통 생육법으로 말미암아서 이 죄가 이렇게 전가됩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보통 생육법은 바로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육체적 결합으로 인해서 태어나는 그런 아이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때의 원죄가 이렇게 전가되기 때문에 아기도 원죄를 가진 죄인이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육체를 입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유한하신 분이 아니라 우리 중보자가 되실 수 있었냐? 그건 보통 생육법으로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 모두 이 육체를 입고 있는 사람들은 다 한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언제 완벽해질 수 있습니까? 이 논리에 의하면 우리 육체를 벗을 때 완전해질 수 있겠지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완전함에 이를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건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체만 빼고 영혼만 구원받으면 그건 또 완전한 구원이 되겠습니까? 결국은 우리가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완전한 구원은 영혼과 육체가 모두 다 온전해지는 것이 완전한 구원이기 때문에 필수적인 것이 뭐냐면 몸의 부활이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신경의 끝에서 두 번째 고백, 몸이 다시 사는 것이 우리에게 필수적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논리에 의하면 신자의 죽음은 우리가 죄 값을 치르거나 아니면 뭐 딴 데 가가지고 뭐 이렇게 연옥이라는 곳에 가가지고 막 우리 죄를 막 값을 치르거나 이런 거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죽음은, 신자의 죽음은 죄를 그치는 것이지 슬픔도 아니요 다른 어떤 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여기서 전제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좀 더 완전함에 이르게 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하심으로 또다시 육체의 부활하심으로 정말 온전함에 이르는 영생을 얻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고백으로 영생을 얘기하는데 성령님께서 하시는 사역이 이렇습니다. 보시면 우리가 사람이 영혼과 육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분리되게 마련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죽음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죽음에 이른 다음에 분리된 다음에 나중에 장차 주님 다시 오시면 이 영혼과 육체가 다시 결합됩니다. 그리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모됩니다. 누구 안에서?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이 일들을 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하나님과 우리의 성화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성령 하나님은요, 이렇기 때문에 미래에 이런 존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소망을 가지십시오 라고 얘기함과 동시에 이것은 지금 누리고 있는 영생입니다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7문 말씀, 아니 57문 문답 버릇이 되었네요. 육신의 부활은 당신에게 어떠한 위로를 줍니까? 라고 얘기했는데 그 앞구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영혼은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 올려질 것입니다. 뒤에 더 있지만 먼저 요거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바로 죽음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신자가 여기 있습니다. 신자가 죽습니다. 그러면 우리 영혼은 어떻게 됩니까? 이 생명이 끝나는 즉시라고 얘기하면서 영혼은 그리스도에게로 올려져서 그리스도와 연합됩니다. 그러면 우리 육체는 어떻게 됩니까? 저기 누워서 이제 썩습니다. 근데 이것을 끝났다, 망했다 뭐 이런 거 표현하지 않고 성경은 잔다라고 표현합니다. 자, 육체가 자고 있어요. 잔다는 말은 언젠가 깰 것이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학자들은 이것을 중간 상태라고 표현을 하는데, 중간 상태는 자, 주님과 함께 있으나 아직 부활하지 않은, 부활의 몸을 입지 않은 그 상태를 중간 상태라고 합니다. 그럼 보세요. 이 육신이 썩었어요. 없어졌어요. 티끌같이 되었어요. 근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과 함께 있습니까? 주님과 떨어져 있습니까? 네, 주님이 이 썩은 육신조차도 그 보호 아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죽음으로 우리는 주님과 함께 하는 유익을 누리는 복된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완전하진 않습니다. 완전하지 않아요. 이유가 뭘까요? 육신이 지금 아직 썩어 있잖아요. 여러분, 사람을 정의할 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만약에 우리가 영혼을 눈에 볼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죽으면 바로 이제 예수님과 연합돼 올라갑니다. 아니면 지옥으로 떨어지거나 뭐 구천을 떠돌거나 뭐 이런 거 거짓말입니다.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영혼을 볼 수 있다 칩시다. 여기 영혼이 있습니다. 여기. 이것을 사람이라고 그럽니까? 영혼이 여기 있으면 이 영혼을 사람이라고 얘기하지 우리는 귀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 시체가 여기 있어요. 시체를 보고 완전한 사람이라고 얘기합니까?
사람이긴 사람인데 살아있지 않으니까 이걸 사람이라고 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고 뭐 지금 그런 건 아니겠습니까? 사람이라고 하면, 인간이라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육체와 영혼을 연합시켜서 한 몸 되게 만들어진 그 존재 자체를 인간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 구속사를 쭉 진행해 가고 계십니다. 그러면 진짜 인간이 구원받으려면 영혼만 쏙 빼가지고 천국에서 누리고 있으면 이거는 완전한 구원이라고 할 수 있나요? 방금 전에 이 영혼만 이렇게 데리고 갖고 하나님께서 구원했으면 사람이라고 일컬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사람이라 하면 육체와 영혼이 같이 있는 것인데, 그래서 구원도요, 육체와 영혼이 같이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일 마지막 단계의 구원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체가 뭐 이렇게 화장해가지고 다 뿌리고 뭐 어떻게 하고 그러든 상관없이 그 모든 것 안에서는 주님께서 아직 관리하고 보호하고 주님과 함께 연합되어 있는 육체라는 사실을 꼭 믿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육신조차도 우리 주님과 연합된 자, 고귀한 그런 존재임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인생이 살아가는 동안에 이 육신을 잘 관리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 말은 뭐 이렇게 장기를 떼주거나 이러지 말라 뭐 그런 말은 아니에요. 그런 말 아닙니다. 화장하면 나중에 부활할 때 먼지로 부활하고 이런 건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니고 이 육신조차도 주의 것임을 고백하며 살자라는 뜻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57문에 다음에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한 나의 이 육신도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일으킴을 받아 나의 영혼과 결합되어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될 것입니다. 자, 아멘. 자, 여기서 분리의 과정을 거쳤습니다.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었습니다. 그런데 장차 때가 되면 다시 결합할 것입니다. 이게 육체의 부활인데요. 결합할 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이 땅에 오실 때 우리는 육체가 부활하고 영혼도 와서 다시금 이렇게 합쳐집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처럼. 자, 영혼과 육체가 이렇게 합쳐집니다. 그러면 이대로 있는가? 아니요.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될 것이다. 샥 이렇게 변하는 거죠. 그리스도의 몸과 같이 변하면 언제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다시 오실 때에, 재림하실 그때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과 같이 되어서 영광스러운 몸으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영광스러운 몸을 입고 그리스도와 결합되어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 이것이 우리가 육체의 부활로 고백할 수 있는 그 고백입니다. 그러면 이 유익이 어떤 유익입니까? 어떤 위로를 줍니까? 앞서 말씀드린 주께서는 이 육체조차도 관리하고 계시고 이 육체조차도 이끌어가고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스케일보다 더 큰 구원을 우리에게 베풀어주고 있으시구나.
그래서 이 한 몸 하나님 앞에 썩어 없어지더라도 주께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나는 이 영광스러움에 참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이 땅을 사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고백하는 육체의 부활에 대한 유익이며 위로일 줄 믿습니다. 58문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58문은요, 영원한 생명은 당신에게 어떠한 위로를 줍니까? 라고 고백합니다. 자, 영원한 생명, 줄임말로 영생이지요. 부활과 영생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우리 방금 육체의 부활을 얘기했지 않습니까? 육체가 짜자잔 부활하면은 영생이 따라오는 겁니까? 여러분, 부활은 했어도 영생이 없는 부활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나사로가 그 예죠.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그럼 나사로가 계속 안 죽었습니까? 언젠간 죽었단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설교를 했는데 너무 재미없게, 너무 지루하게, 너무 길게 해가지고 3층에서 청년이 꾸벅꾸벅 졸다가 창틀에서 떨어져 죽었습니다. 살렸단 말이죠. 다시. 그 사람이 다시 안 죽었습니까? 아니요, 죽었단 말이죠. 이거는 부활이 곧 영생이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영생은 우리가 어떻게 정의해야 합니까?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 요한복음 17장 3절에 이렇게 나와 있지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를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영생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을 아는 것이다. 안다 라는 것으로 영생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은요, 오래 산다, 안 죽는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주님과 영원한 관계 가운데 누리는 그 교제 자체를 영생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요리문답 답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생명이 끝나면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귀로 또 듣지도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지도 못할 완전한 복락을 얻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왜요? 그 복락이 어디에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 삼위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분과 누리는 교제 가운데서 우리는 그것을 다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요, 조금 의심, 물음표가 딱 찍힙니다. 과연 하나님과 함께함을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다 기쁨으로 여기고 있을까? 눈으로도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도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지도 못한 완전한 복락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 저도 그거 설명을 잘 못하겠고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이건 이겁니다 라고 얘기하면 참 좋을 텐데, 저는 이것보다 더 맛있는 거 먹는 게 더 기분 좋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에게 이걸 얘기하면 과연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복락이 되는 건가요? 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이 말을 들었을 때에 정말 기쁨이 넘치고 소망이 넘치고, 와, 그것이 있구나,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나에게 예비하고 계시구나, 그런 마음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제가 할 수 있는 노릇이 아닙니다. 믿음을 가지셔야 되고 주를 더욱더 의지하셔야만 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저 하늘에 내 생명이 끝나면 더 좋은 것이 예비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 복락을 얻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하는데 노래를 잘 못하는 사람들은 진짜 천국 가기 싫겠다, 그죠? 여기서 영원히 찬송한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청소년기 때 자기네 집은 아침 저녁으로 가정예배를 드리고 성경을 외우지 않으면 밥을 안 주고 용돈을 안 주고 막 그랬는데 전도사님 설교를 한 거예요. 우리가 천국 가면 영원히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와, 진짜 천국 가기 싫겠다, 그죠? 그런 내용으로 영원히 찬송하면 나는 음신데 어쩌노, 스트레스 막 받으면서 천국에 있을 것 같습니까? 여기서 영원히 찬송한다는 말은 무슨 말을 포함하냐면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드러낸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요, 육체의 부활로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그 거룩한 몸을 입고 저 천국에서 영원히 왕노릇할 것입니다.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이 되어서 그리스도와 함께 만물을 이렇게 다스리는 거예요. 만물을 통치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그것을 내가 또 대리자로서 나타내 보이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죠. 좀 더 쉬운 말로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모두 다 하고 계십니다 라는 사실을 나의 모습을 통해서 드러내는 것, 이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복을 누리는데 이것이 장차 미래에 우리가 죽고 나서 누리는 유익인가? 교리문답은 여기까지 그 미래에 대한 얘기들을 쭉 합니다. 그러면서 영원히 찬송하고 영원한 복락을 누리면서 하나님과 연합되어서 거룩한 존재가 되어서 생각지도 못한 그 어떤 것들을 누릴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제일 서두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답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예, 됐습니다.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이미 지금 영원한 즐거움을 마음으로 누리기 시작한 것처럼. 할렐루야. 천국은 여러분 마음부터 시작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미 여기가 천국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거예요.
죽어서의 위로가 죽어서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죽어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고, 그 죽어서의 위로가 지금 살아있는 나에게도 여기에 있다. 그것을 성령님께서는 믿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고백할 때에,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에 그 천국이 지금 내 안에 있습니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을 고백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니까 그분을 의지하며 나아가십시오. 이미 지금 상상하지도 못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를 내 마음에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유일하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잖아요. 그죠? 믿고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시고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안 믿으시는 분 계십니까 혹시? 믿죠? 그렇다면 그것이 영생이라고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나는 그것을 믿고 알고 있습니다. 그 말은 내 안에 천국이 있습니다. 이 고백과 동일합니다. 우리는 아직 유한한 몸을 입고 있습니다. 날마다 회개해야 되며 죄 사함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우린 죽을 때에 육체와 영혼이 분리될 때에 좀 더 하나님과 완전해지고 그 모습에 더 가까이 갈 것인데, 근데도 그때를 기다리지 못하시고 우리 하나님은 이미 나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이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미래의 소망은요, 현재의 위로가 됩니다. 미래의 소망을 믿지 못하는 자는 현재도 절망으로 살 가능성이 많습니다. 우리는 현재를 보고 미래를 추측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교리문답 두 개는 미래에 일어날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이 지금 여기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소망을 의지하고 그 소망을 기대하고 그 소망을 바라본다면 오늘 우리 삶에 진짜 천국을 누릴 수 있는 위로가 있지 않겠습니까? 나는 지금 믿어지지 않는데요. 예, 계속 신앙을 고백하십시오. 성령 하나님께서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사는 것과 육체의 부활과 영생을 믿을 수 있도록 돕는 자로 우리와 늘 함께 할 것입니다. 이로써 우리가 사도신경을 쭉 고백함으로써 믿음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그 믿음을 날마다 고백할 때마다 생각하시고 마음에 새기시고 삶으로 드러내시면서 헛된 고백이 아니라 진실한 고백, 마음의 중심에 무겁게 드리는 고백으로 말미암아서 그 모든 복들을 누리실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